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이십삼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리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가 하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같이 읽습니다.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아멘. 예, 새날 새 아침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도우시는 하나님 의지하시고 내 혼자 힘으로는 살 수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할 것입니다. 도우시는 하나님 의지하시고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한 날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우화 하나를 좀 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한자말로 큰 대자가 있어요. 대학교 할 때도 쓰고 대한민국 할 때도 쓰는 뭐 너무나 쉬운 한자 말입니다. 근데 이 큰 대자에다가 어, 오른쪽 위쪽에 점 하나를 찍으면 개견자가 돼요. 예, 큰 대자하고 개견자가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어, 개견자인데 이거 분명히 점이 하나 찍혀 있는데 아니다, 이거는 큰 대자다, 막 이렇게 막 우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친구하고 이제 바로 알고 있는 친구가 서로 막 자기 주장이 맞다고 막 싸우다가 자기들끼리는 이제 결론이 안 나니까, 자, 누가 맞는지 우리 스승님한테 가서 물어보자. 그래서 스승님을 찾아갔어요. 그래서 아, 거기서 진위를 가려가지고 누가 맞는지 맞는 사람한테 틀린 사람이 점심을 사자. 자, 이렇게 하고 어, 스승님한테 갔어요. 근데 스승님한테는 서로 자기 주장을 얘기합니다. 두 사람의 주장을 다 듣고 난 다음에 너무나 어이없게도 스승님이 판결을 하는데 뭐라고 하느냐? 큰 대자를 개견자라고 틀리게 알고 있는 친구의 손을 들어준 거예요. 틀리게 알고 있는 사람이 맞다고 해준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바르게 알고 있던 친구가 점심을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점심을 먹고 난 다음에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억울한 거예요. 너무 억울해가지고 다시 스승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아니 스승님, 이거 어린아이도 다 알고 있는 너무나 쉬운 문제인데 왜 이거 틀린 글자를 맞다고 판결하셨습니까? 스승님 무슨 이유가 있으십니까? 따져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때 스승이 웃으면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는 거죠. 친구를 위해서 점심 한 끼 사는 것은 벌이 아니라 상이다. 예. 그렇지만 개견자를 큰 대자로 알고 평생 사는 것은 형벌 중에 형벌이다. 틀린 것을 맞다고 우기는 마음이 완고한 그 친구에게 벌을 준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그럼 이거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무엇이 상이고 무엇이 벌인지. 마치 지금 욥과 세 친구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틀릴 수 있어요. 예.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집니다. 저도 예전에 친구하고 좀 많이 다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맞춤법 때문에 많이 다투거든요. 제가 국문과다 보니까 이제 맞춤법이 틀린 거를 그냥 못 지나가는 그런 아주 안 좋은 버릇이 있어요. 예. 핑계라는 단어 아십니까? 핑계? 핑계, 그 개라고 하는 글자가 어이입니까? 여의입니까? 예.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근데 원래 맞춤법은 여의예요. 핑계가 맞습니다. 예전에는 어이라고 썼어요. 옛날 맞춤법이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이 틀린 거를 막 쫓아가면 많은 사람들이 쓰는 말로 맞춤법이 바뀌기도 해요. 근데 제가 잘못 알고 있었어요. 어이로 알고 있었는데 제 친구가 여의가 맞다는 거예요. 막 우기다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제가 틀린 거예요. 얼마나 창피하고 얼굴이 화끈화끈하던지. 예. 혹시 내가 틀린 것이 아닌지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어떤 사람하고 의견이 충돌이 되면 과연 누가 맞는지, 아, 내가 틀릴 수도 있지라는 생각을 우리가 먼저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뿐만 아니라 여기 틀린 것을 맞다고 우기는 그 사람 보시면요, 좀 너그럽게 좀 봐주세요. 예. 마음이 완고한 그 친구가 하나님의 벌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해요. 하나님이 아주 고집불통 막 우기면서 내, 내 주장이 맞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보시면 그 자체가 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좀 너그럽게 봐주시는 넉넉함도 필요할 것이다. 자, 오늘 말씀 보니까요, 지금 어제 말씀 이십이 장에서 엘리바스가 얼마나 욥을 막 다그칩니까? 자기가 옳다고 막 다그치잖아요. 참 끈질기게도 욥을 공격합니다. 욥아, 지금의 네 시련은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야. 그게 원인이야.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해야 돼. 하나님과 화해해야 돼. 욥아, 너는 참 교만하구나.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야 돼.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에 대한 욥의 답변이 오늘 본문 이십삼 장이거든요. 그런데 욥이 엘리바스에게 대꾸하지 않습니다. 어, 더 이상 말하고 싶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친구들의 그 바른 소리, 그 옳은 지적, 거기에 너무 지쳐버렸어요. 아니, 질려버렸다라고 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욥은 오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 하소연해요. 하나님께 자기의 원통함을 막 쏟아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삼 장은 쓰라린 욥의 탄식이에요. 무죄한 자의 탄원이고 절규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여기 이 절 말씀에도 보시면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반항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좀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이게 번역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원래 단어는 뭐 그런 단어라 할지라도 앞뒤 맥락을 살펴서 좀 번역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 말씀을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욥이 대답하였다. 오늘도 이렇게 처절하게 탄식할 수밖에 없다니, 내가 받는 이 고통에는 아랑곳 없이 그분이 무거운 손으로 여전히 나를 억누르시는구나. 자, 반항하는 마음 그게 아니고 오늘도 이렇게 처절하게 탄식할 수밖에 없다니, 이렇게 이제 번역하시면 좀 이해가 쉬워요. 여러분, 욥은 오늘도 처절하게 탄식하고 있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고 있어요. 오늘도입니다. 어제처럼 또다시 어제의 탄식을 오늘도 이어가고 있어요. 처절한 욥의 삶의 자리가 서글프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욥의 탄식의 이유는 자신의 경제적 파산이나 자식들을 한꺼번에 잃어버렸다거나 혹은 자신의 질병 때문이거나 그게 아니에요.
잠깐 그랬던 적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분명히 아니에요. 지금 욥의 탄식의 이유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삼 절 사 절입니다. 아, 그분이 계신 곳을 알 수만 있다면, 그분의 보좌까지 내가 이를 수만 있다면, 그분 앞에서 내 사정을 아뢰련만, 내가 정당함을 입이 닳도록 변론하련만. 그러니까 욥의 소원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의 무죄함을 탄원하고 싶은 거예요. 내 사정을 속 시원하게 아뢰고 싶어하고 있어요. 욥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의 사정을 다 아뢰기만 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욥 무죄, 너는 아무 죄 없어 라고 선언해 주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단 한 번만이라도 자신의 무죄를 선언하는 것을 듣고 싶어요. 너무나 간절하고 절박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어디 계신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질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의 사정을 토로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팔 절 구 절 보시면 음, 내가 동쪽으로 가서 찾아봐도 하나님 거기 안 계시고, 서쪽에도 뵐 수가 없고 북쪽에서도 뵐 수가 없고 남쪽에서도 뵐 수가 없구나. 동서남북 전후 좌우에 아무리 찾아봐도 그분이 어디 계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욥의 탄식은 아무리 반복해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해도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시는 거예요. 욥이 그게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우리 십 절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예. 아, 이 말씀이 이제 성경에서 많이 오해되고 있는 구절 중에 한 구절이거든요. 예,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 하나님께서 내게 시련을 주셔서 단련시키고 난 다음에는 내가 마침내 정금처럼 돼서 정말 순전한 금처럼 돼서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될 것이다. 지금의 힘겨움은 단련의 시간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틀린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앞뒤 맥락을 좀 보시면 이제 성경은 그 구절 한 절 한 절만 보실 것이 아니라 앞에서 무슨 얘기하고 뒤에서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같이 보셔야 되거든요. 앞에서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욥이 탄식하면서 탄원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맥락 속에서 본다면 이 말씀은 어떤 뜻이냐? 이제 표준새 번역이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발 한 번 옮기는 것을 다 알고 계실 터이니 나를 시험해 보시면 내게 흠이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으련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뭔가 조금 다르죠, 뉘앙스가.
공동번역 성경도 비슷합니다. 그런데도 그는 나의 걸음을 낱낱이 아시나니 털고 또 털어도 나는 순금처럼 깨끗하리라. 자, 그러니까요, 이 얘기는 이런 고백이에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아시잖아요. 하나님, 저의 걸음을 잘 아시잖아요. 저를 시험해 보시고 샅샅이 신문해 보십시오. 그러면 저의 순전함이 증명될 것입니다. 저의 순금처럼 깨끗함을 좀 선고해 주십시오. 이런 얘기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물론 이 고백은 굉장히 중요한 고백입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옮기는 것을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고백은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주도권을 갖고 계십니다. 이 고백이거든요. 이 고백의 주어가 하나님이시잖아요. 욥이 지금까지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일 장에서 큰 고난을 당해서 이십이 장까지 올 때까지 그는 자기가 어디 서 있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전혀 모르는, 지금 길을 잃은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이십삼 장에서 고백하기를 나는 모르지만 그분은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인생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그 고백인 거죠. 나는 아직까지 동서남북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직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이게 참 답답할 수도 있고 어렴풋한 희망이라고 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길을 알고 계신다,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든든하고 힘이 되는지 몰라요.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어요? 모르는 것 투성이잖아요. 우리가 한 치 앞도 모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연약한 존재이지만 그러나 주님, 당신은 알고 계십니다. 주님이 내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 내가 이 끔찍한 고난의 고통의 시간을 걸어가고 있지만 이 고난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하나님이 고난이 그냥 나를 죽이려고 나를 망하게 하려고 주시는 그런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단련이시라면 그 단련이 끝난 다음에 나는 내 믿음이 순전해지고 온전해져서 정금같이 될 것을 믿습니다. 이 고백을 지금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도 이 고백에 아멘 하시죠? 예, 아멘이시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겪습니다. 도대체 앞이 안 보일 때도 있죠. 그러나 주님은 그 길의 끝에 무엇이 일어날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그 길의 끝은 반드시 소망일 거예요. 반드시 구원일 거고요. 반드시 생명일 것입니다. 주님이 그거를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영국의 조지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도자기 공장을 방문을 했대요. 근데 거기 딱 들어가니까 입구에 꽃병 두 개가 특별하게 전시가 되어 있더랍니다. 근데 이게 뭔가 하고 봤더니 똑같은 원료를 사용해서 똑같은 스타일과 똑같은 무늬로 만들어졌어요. 근데 한쪽 병은 굉장히 윤기가 흐르고 생동감이 있는 정말 잘 만든 예술 작품이었어요. 근데 옆에 있는 다른 하나는 이상하게도 흐릿한 빛을 낸 채 볼품이 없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습니까? 라고 이유를 물어보니까 아, 그 도자기 공장의 그 담당자가 이렇게 말을 하더랍니다. 이 하나는 불에 구운 것이고 이 하나는 불에 굽지 않은 것입니다. 시련은 인생을 윤기 있게 하고 생동감 있게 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특별히 전시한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고난의 불은 성도의 영혼을 아름답고 빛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은 곡식을 방아에 넣고 찢는 것과 똑같아요. 방아에 왜 넣고 찢습니까? 이 곡식을 완전히 가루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껍데기를 벗겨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껍질을 벗겨 없애버리고 알곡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거 하는 거잖아요. 알곡을 없애버리려고 가루 만들어버리려고 방아를 찢는 농부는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고난은 징계 자체가 아니라 알곡 신자를 만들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불시련이 우리를 핥고 지나가야 우리가 아름다워져요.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 가지시고 우리의 길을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 붙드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욥의 탄식과 신음이 어찌나 절절하고 안타깝게 들리는지요. 이것이 저의 고백이고 우리의 고백인 것을 주님 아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절절히 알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마침내 순전한 정금처럼 나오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도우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